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어, 저희가 오매전라도에서 소상공인 돕기 프로젝트를 간간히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한 곳을 나가 있는데요. 박지선 리포터가 어딜 나가 있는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지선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광주 양림동에 나와 있는 박지선입니다. 오늘 이곳에 제가 아주 특별한 약속이 있어서 찾아왔는데요. 아니 글쎄, 저와 약속을 한 분들이 제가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예. 혹시 어 저기 좀 오시는데 혹시 저를 초대하신 분들?
네.
맞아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아, 저랑 약속은 잡았는데 제가 몰라요. 아니 대체 누구세요?
저희는 호남대학교 호텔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학생들입니다.
아, 호남대 학생들, 어머, 너무나도 예쁘다. 아리따워라. 예, 아니, 뭐 미모 대결하자고 부른 건 아닐 테고. 아니, 어쩐 일로 저를 초대를 한 거예요?
저희가 호슐랭 가이드라는 책자를 만들어서 소개해드리려고 불렀습니다.
호슐랭 가이드? 미슐랭 가이드라는 거는 굉장히 많이 들어봤어도 호슐랭 가이드는 처음이거든요. 왠지 모르게 뭔가 이 호에 뭔가 <laughs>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가이드북 소개 좀 해줄 수 있어요? 음.
어, 저희 호슐랭 가이드 책은 미슐랭과 호남대학교를 결합한 네, 호남대학교 호슐랭 가이드이고요.
네. 네.
저희가 여, 지하철별 역집을 역집의 맛집을 찾아서 만든 책입니다.
음. 아, 맛집! 맛집 가이드북! 더구나 이 호텔 경영학과 학생들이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또 그리고 이 맛집에는 어, 완전히 진심이라는 여대생들이 이렇게 또 선정한 맛집들이 들어가 있다니까 왠지 모르게 믿음이 가는 게 있어요. 그러면 오늘 어, 저 맛집 데려가 주시는 거예요?
네, 바로 여기인데요.
어디예요? 아, 바로 여기요? 아, 바로 뒤쪽이에요? 아, 그래요. 그러면 우리 여대생 제대로 골랐는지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예. 아니, 외관은 완전히 맛집 같은 분위기가 확실히 납니다. 어머, 들어오자마자 맛있는 냄새가 아주 진동을 해요. 어머, 웬일이야. 여기 뭐 하는 곳일까? 예. 아니, 여기가 이렇게 선정된 이유가 있어요?
어, 제가 해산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집의 음식을 먹어보고 굉장히 맛있어가지고 그 뒤로 이 집에 먹고 사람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책에 넣었습니다.
<laughs> 어머, 너무 귀엽다. 해산물을 싫어하던데 먹었는데 해산물이 너무 맛있어. 그럼 이건 맛집이야. 어, 상당히 좀 설득력이 있는데요. 그래도 이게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가이드북인 만큼 그저 뭐 개인적인 그 마음 하나로만 이렇게 선정해서 넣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게 단순한 이유만으로는 안 넣었죠?
네.
또 뭐가 있어요?
저희가 인터넷으로도 직접 찾아보고 또 차, 사장님도 찾아뵈면서 사장님 뭐 가게에서 판매한 가, 반찬 가짓수도 많고 사장님도 친절하셔서 가게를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오. 야, 이렇게나 꼼꼼해요. 예. 이게 그냥 이렇게 맛집이 선정이 돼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맛만 중요합니까? 친절, 뭐 여러 가지 서비스, 많은 분들의 총평. 야, 반찬 가짓수까지 살펴봤다고 하니까 오, 굉장히 그 비주얼이 궁금한데요. 어디 뭐 볼 수 없을까요? 예. 아니, 어, 먹고 계신 저 멀리 보이긴 하는데, 아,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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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어, 혹시 사장님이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예. 어머, 이것 좀 보세요. 우리 여대생들, 우리 호남대학교 호텔 경영학과 학생들이 선정한 이 맛집의 이 아귀찜, 이거 아귀찜 아니에요. 예.
네, 맞습니다.
사장님, 혹시 알고 계셨어요?
예.
우리 호남대 호텔경영학과 학생들이 만든 이 호슐랭 가이드북 맛집에 선정이 되셨습니다.
음. 예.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아우, 좋죠.
어떠세요? 소감이 어떠세요? 아,
아, 예, 학생들이 이렇게 좋은 일을 해가지고 제가 선정이 돼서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좋다.
<laughs> 그러죠.
예, 이게 또 마음만 좋으면 안 되거든요. 예, 이렇게 또 가이드북 맛집에 이렇게 선정이 된 만큼 매출로 좀 이렇게 영향을 받아야지 이게 또 사장님 입장에서는 굉장히 행복한 마음인데 뭐 좀 그런 건 없어요?
그러죠. 어. 그러죠. 예. 아, 있었죠.
어, 정말요?
예.
어떻게요? 좀 매출이 좀 오르거나 뭐 이런 게 있어요?
아, 예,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었어요. 근데 조금 요즘 들어서 좀 매출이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
음. 아하.
<laughs>
사실 이게 또 코시국인 만큼 전체적인 우리 어, 자영업자분들, 소상공인분들 매출 하락은 다들 이제 뻔한 이야기지만 그래도 또 이 호슐랭 가이드북 덕분에 조금이나마 조금 매출 회복을 하고 계시는군요.
네. 예, 예. 그러죠.
와, 근데 요가 그렇게 또 좋대요.
음.
예, 여기 우리 학생들이에요.
네.
고맙다고 인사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생 많았어요.
<laughs> 아유, 정말 어, 비주얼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우리 학생들 어, 굉장히 이렇게 또 좋은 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맛있는 이 아귀찜 많은 분들 또 이렇게 화면 보시고 군침 흘리고 계실 것 같은데, 자, 이 호슐랭 가이드북 따라서 맛집도 하고 싶지만 사실상 시국이 시국인지라 그게 어렵잖아요. 자, 그래도 제가 나온 만큼 특별 이벤트 그냥 지나갈 수 없죠. 오랜만에 기획했습니다. 자, 다 함께 외쳐볼까요? 오매전라도
호슐랭 가이드.
크로스! 야, 특별 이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상황인지라 정말 많은 전 국민분들께서 발벗고 나서서 아주 특별한 선한 캠페인들을 많이 진행하십니다. 뭐 포장 용기 안 쓰고 다회용기 쓰기부터 요즘은 굉장히 핫한 게 선결제 해주기래요. 자, 그래서 오늘은 선결제 이벤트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선착순 열 분에 한해서요. 이곳에 오셔가지고 어, 선결제 미리 멋지게 긁어주신다면 저희가 총 열 분께 아주 특별한 오매전라도가 준비한 이 선물까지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 이거 아주 고급이에요, 고급 알짜배기. 자, 이 호슐랭 가이드북도 같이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안내 메시지 나가고 있죠. 안내자막 자, 확인해 주시고요. 연락 주셔가지고 선결제 쫙 해주시고 상품도 받아가시고 와우, 우리 알짜배기 가이드북까지 가져가 보자고요. 자, 이 안에 내용이 더 궁금하시죠? 양림동뿐만 아니라 광주 여러 지역의 맛집이 담겨 있는데 그것은 잠시 후에 스튜디오에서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다시 한 삼사십 분 뒤에 우리 또 선결제하신 고객님이 있으신가 확인하고 함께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기다릴게요. 여러분, 선결제로 오세요. 선결제로 오세요. 가이드북 받아가세요.
네.
아, 진짜 요즘 이 착한 선결제 캠페인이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이제 미리 결제를 해놓고 이제 나중에 가서 이용을 할 수 있는 건데 실제로 이 선결제 캠페인을 통해서 소상공인분들이 정말 큰 힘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어, 선결제 해놓으면 굳이 본인이 가지 않더라도 본인이 가면 더 좋겠지만 어, 해놨으니까 친구나 지인한테 가서 먹어라.
음. 네. 어, 너무 좋은데요?
좋잖아요.
네.
<laughs> 왜 그런 눈으로 저를 선결제를 하라는 식으로 저한테 지금.
많이 좀 해주세요. <laughs>
<laughs> 자, 그래서 어, 호슐랭 가이드를 직접 만든 어, 이 호남대학교 학생들 중에 대표를 저희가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어서 오세요. 어, 앞서 이제 화면에서 봤던 이 분들이 같은 동아리 친구들인 거죠?
네, 저희 동아리 팀원들입니다.
어, 이렇게 책을 조금 살짝 소개를 해주셨는데 어때요?
음.
마음에 드시나요?
네, 잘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요?
<laughs> 어, 호슐랭 가이드 일단은 저 야외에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어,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릴 수는 없었어요.
음. 네.
직접 좀 들고 어떤 식으로 만들어졌는지 좀 알려주시죠.
네.
네, 호슐랭 가이드북은 저희 호남대학교 호텔경영학과 학우 아홉 명이 모여서 광주의 지하철역별로 맛집을 소개하는 가이드북입니다. 총 아홉, 총 다섯 개의 역에서 스물네 곳의 업장을 선정하였고요. 어, 업장의 기본 정보뿐만 아니라 업장의 내외부 사진, 식당의 대표 메뉴와 같은 사진과 함께 설명을 함께 기재하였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단 지하철역 주변으로 중점적으로 한 거예요.
어. 네. 네, 저도 이렇게 살짝 봤는데 아는 맛집들도 있고 제가 실제로 이제 소개 맛집 코너로 소개를 했던 맛집도 이렇게 있고 상추튀김 맛집도 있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역사별로 이렇게 구역이 나눠져서 맛집들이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또 소개가 굉장히 자세하게 돼 있어요. 뭐 도보 소요 시간부터 해서 휴식 시간, 주차 시설까지. 그래서 미슐랭 가이드보다 훨씬 쏠쏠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가이드북인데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네, 또 <laughs> 이 아까 그 캠페인에 많은 분들이 참여를
네.
네.
또 하셔야 되니까 여기까지만 맛보기로 보여드리고 그렇다면 이 호슐랭 가이드를 어떻게 해서 처음에 만들게 되셨는지도 굉장히 궁금하네요.
네, 처음에는 저희 호텔 경영학과와 연관이 있으면서 저희 지역과 함께 상생하고 발전할 수 있는 동아리 활동이 어떤 것이 있을까 고민을 참 많이 했는데요. 먼저 호텔업계에는 한, 한 번에 먹을거리, 쉴거리, 즐길거리를 한 번에 즐기는 휴미락 산업이 발전하고 있어요. 그래, 그에 주목해서, 어, 그에 주목해서 이번에 저희는 맛볼거리에 주목을 해서
음.
네.
그, 그러한 것들을 지하철역별로 소개함으로써 지역의 소상공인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네. 어우, 이 어려운 시기에 대학생들이 동아리 활동을 본인들 위주로 하지 않고 어떻게든 사회적으로 환원할 수 있는 방법을 좀 고민을 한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맛집 위주로 이제 선정을 했을 텐데 조금 전에 나온 그 아귀찜집은 어, 이 오매전라도의 전신입니다.
음.
빛날 때 소개를 한 검증된 맛집이에요.
네.
아, 저길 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 집은 진짜 맛있는 집인데 어떤 기준으로 선정을, 맛집 선정을 했나요?
어. 네.
네, 저희 동아리원 대부분이 광주에 거주하고 있는 학생들이다 보니까 자신이 직접 가봤거나 아니면 주변에게 추천받은 업장들을 중심으로 선정했고요. 그중에서도 한식, 중식, 양식 등 다양한 메뉴들을 설명할 수 있고, 있도록 했고, 지하철역별로 소개하다 보니까 지하철역에서 업장까지 걸리는 시간까지 고려해서 업장을 선정하였습니다.
네.
어, 아니 저도 맛집을 좀 꽤나 알고 있거든요. 맛집 전문 엠씨로서 활동을 하면서 그런 소스들을 조금 가실 때 나눠드릴게요.
음.
네.
네. <laughs> 아니 근데 제가 해볼 때도 굉장히 느꼈는데 이 맛집을 선정한다는 게 굉장히 까다로워요.
음.
이게 기준도 까다롭고 그러면 이제 식당을 여러 군데 이렇게 다 가보신 거예요?
까다롭죠.
네, 총 스물네 곳의 업장을 다 가봤고요. 저희가 미리 만든 가안과 저희 동아리를 함께 소개하는 유인물을 만들어서 사장님들과 이야기 나눴어요. 뿐만 아니라 가서 음식도 직접 먹어보고 사진도 찍어가면서 활동을 했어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지하철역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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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힘들었죠.
네.
<laughs> 선정하기가 보통 까다롭지가 않았을 것 같은데 어, 하면서 좀 힘든 건 없었어요?
<laughs> 네. 네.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힘든 점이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음.
네, 저희가 그 뽑았던 많은 리스트 중에서 저희가 선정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고심 끝에 선정한 만큼 더욱 열심히 더 완벽하게 만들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네.
어, 근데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노력해서 만든 만큼 이제 소상공인분들은 진짜 감사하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우리 대학생 친구들이 이렇게 발벗고 나서서 소상공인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활동을 해온 건데 사장님들도 이제 이런 것들 가이드북을 보셨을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네.
반응이 어땠나요?
네, 저희가 가이드북을 완성하였고 이러한 매체들에 소개되었다고 말씀드리니까 굉장히 기뻐하셨어요. 그간 쌓였던 근심이 덜어지는 것 같다는 말씀도 해주셨고 저희의 이러한 열정으로 앞으로 하는 일이 모두 잘 되었으면 좋겠다는 좋은 덕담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죠.
음,
왜 지금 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가게 사정이 안 좋았을 텐데 그럼 홍보를 못 하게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학생들이 일부러 와서 직접 먹어보고 지인들한테 전파도 하고 이렇게 호슐랭 가이드 만들어가지고 홍보도 해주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음, 네.
근데 이제 스물네 곳을 돌아다니면서 <laughs> 맛을 평가하고 막 사진을 찍었을 텐데 이상한 애들이 왔다고 좀, 어, 좀 경계하지 않던가요?
네.
에피소드 같은 건 없나요?
네.
네. 저희가 갑자기 대학생들이 와서 이러한 활동을 하겠다고 하니까 신기하게 바라보시긴 하셨는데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호의적으로 대해주셨어요.
음.
음.
그래서 생긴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 제가 담당한 빵집의 사장님께서 엄청 많은 빵들을 주시면서 소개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이걸 어떻게 다 먹지?
음.
하고 깜짝 놀랐던 경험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결국 그 자리에서 다 먹지 못하고 집에서 포장해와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laughs> 아니, 사장님 얼마나 기쁘셨으면 빵을 또 바리바리 다 싸주셨겠어요.
<laughs> 아, 그럼요.
아, 진짜 기특한 학생들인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면 앞서 이제 소개한 식당들 말고 혹시 이제 김혜빈 학생이 좀 소개해주고 싶은 식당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 소개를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책에 못 실어서 좀 아쉬웠던 곳, 예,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
네. 네.
어, 제가 담당한 역 중에 어, 남광주역 인근에 퓨전 양식 식당이 있는데요. 그 식당은 사장님들이 직접 머리 모아서 개발한 음식을 선보이시고 한옥 건물과 양옥 건물이 한 개 있어서 어, 굉장히 아름다워요. 그래서 눈도 즐겁고 입도 즐거운 식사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식당을 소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유, 이름을 말하고 싶은데 지금 물어보고 싶은데 이름을 물어볼 수가 없네, 지금.
<laughs>
<laughs> 방송 끝나고 나서 어떻게든 다음 호슐랭 가이드 좀 선정될 수도 있고 또 만들 수도 있는 거니까 그때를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은데 호슐랭 가이드북은 어떻게 만날 수가 있습니까?
네. 맞아요. 음.
어, 저희가 총 오십 부밖에 제작하지 못해서 작년 겨울에 호, 광주 호텔에 총 두 곳에 전달해 드렸는데요. 저희도 많은 분들에게 더 알리지 못한 것에 아쉬워서 추가적으로 책을 제작하는 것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거 좀 제작을 좀 많이 해가지고 지하철역마다 이렇게 곳곳에 네. 배치를 해두면은 진짜 많은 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지하철역 주변에 있는 맛집들을 많이 다녀보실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네.
특히나 케이티엑스 타고 뭐 에스알티 타고 송정역에 내리잖아요.
헉, 맞아요.
저런 거 하나 있으면 바로 지하철만 타고 가서 되니까 충분히 많은 사람들 와서 헤매지 않고 광주 맛을 좀 즐길 수가 있겠죠.
그쵸. 오. 맞아요.
네.
진짜 이 호슐랭 가이드가 활용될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떤 부분에 더 활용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네, 아까 말씀드린 휴미락 트렌드에 따라서 맛볼거리뿐만 아니라 쉴거리, 휴식거리들을 함께 담은 광주 종합 가이드북을 만들 예정에 있어요. 뿐만 아니라 저희 호남대학교에 많은 유학생들이 재학 중에 있는데 그런 유학생들과 협업해서 외국어 버전의 가이드북도 함께 만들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니 근데 이거 하다가 좀 이렇게 좀 힘들진 않았습니까? 그 개인적으로라도 이렇게 너무 이렇게 발품 팔아야 되고 그런데 어땠어요?
네.
뭐 친구들이 다 잘 이렇게 잘 따라와가지고 그랬나요?
네, 잘 따라와줬는데 저희가 활동을 했던 시기가 여름이었어요. 그래서
아,
음.
너무 더운 날씨에 친구들이 많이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랬군요.
음.
앞으로의 뭐 목표? 또 우리 학생들의 또 꿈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호텔 경영도 하고 있고 또 지역에 대한 관심도 가지고 있으니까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네, 저는 제가 가고 싶어하는 분야에서 열심히 하고 노력해서 이렇게 오늘처럼 티비에 소개될 수 있을 정도로 훌륭한 전문가가 되는 것이 제 꿈입니다.
네.
음.
잠시 후에 또 연결을 할 텐데 그 아까 나왔었던 친구들 있잖아요.
네.
네.
친구들한테도 한마디 해주세요. 같이 고생했는데.
네, 지금 날씨가 많이 추운데 어, 열심히 인터뷰 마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laughs> 아이고.
<laughs>
어, 스튜디오 안에서 또 현장에서 어떻게든 우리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어, 애써주고 있는 우리 또 대학생들입니다.
네.
아, 대학생들의 이 노력이 정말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요.
앞으로도 이 호슐랭 가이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